열기는 이미 뜨겁습니다. 종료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 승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녁 경기 이곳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이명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자, 모든 경기가 그렇지만 오늘 경기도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파리와 inter miami의 맞대결입니다. 때려야죠! 때려야죠! 들어갔어요! 아, 경기 시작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벌써부터 골이 터지네요.
네, 지금 다시 보시면요. 이 스루 패스가 기가 막혔고요. 아, 그리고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인데 강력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방금 득점 이후 엔리케 감독도 기뻐하네요. 한 골 리드를 잡게 되면서 분위기도 넘어오고 있습니다.
C'est un but pour le P S G.
자, 킥오프로 경기 재개합니다.
Le numéro dix-sept, Vitinha.
루이스 수아레스. 반칙 아니죠? 아, 좋은 태클입니다. 아, 상대의 기회를 틀어막습니다. 볼 따냅니다. 때렸어요. 골키퍼 막아세우죠. 크비차. 주앙 네베스. 파리 인터셉트 당합니다. 조르디 알바. 자, 거침없이 성큼성큼 나아갑니다. 아, 적극적으로 끌어냅니다. 아, 수비가 잘 막았어요. 공격과 수비가 바뀝니다.
아, 이런 게 바로 결정적인 수비죠.
아, 메시의 패스가 차단되고 맙니다. 리오넬 메시 처리해야죠. 그대로 막힙니다. 정면으로 날아온 슈팅. 메시 여기서 막히네요. 비티니아. 자, 이 위치에서 스로인.
로드리고 데폴 그대로 공을 내주고 맙니다. 열렸어요. 골! 우스만 뎀벨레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정확한 스루 패스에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오, 그리고 여기서 낮고 빠른 슈팅으로 바로 연결이 됐거든요. 그대로 골문을 공략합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But pour le Paris Saint-Germain. Le numéro dix, Ousmane Dembélé.
자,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길목 차단. 역습 찬스입니다. 빠르게 가야죠. 리오넬 메시. 메시! 아, 골키퍼 정면이에요. 잡아냅니다. 크비차. 네, 파리 생제르맹 지금 기회 노리죠. 전진합니다. 슈팅 때리나요? 이 슈팅 골키퍼 정면으로 가고 말았습니다.
아, 너무 정직한 슈팅이었죠. 아, 중요한 게였는데 이거를 못 살렸습니다.
비티니아, 누누 멘데스, 박스 안으로 크로스. 자, 아직 모릅니다. 집중해야죠. 자, 전술적으로 상대 공격수들의 움직임을 틀어막고 있는 수비진들. inter miami 공을 놓쳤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기회입니다. 골! 추가골이에요. 추가골! 점수가 더 벌어지면서 세 골 차가 됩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예리했어요. 곧바로 찬스를 만들었고요. 사실 마무리가 여기서 지금 쉬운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상대 압박을 받으면서도 골을 만들었습니다.
C'est un but pour le P S G.
파리 이제 석점을 앞서갑니다.
Le numéro dix, Ousmane Dembélé.
메시 공격권 넘겨줍니다. 제대로 찔렀어요. 아슈라프 하키미, 파비안 루이스. 자, 빈틈을 파고드는 패스입니다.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아, 멋지게 뛰었어요. 하키미, 비티니아, 주앙 네베스. 자, 훌륭한 로빙 패스. 자, 수비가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소유권이 바뀝니다. 반격 기회입니다. 빠르게 전진합니다. 공소유권 바뀝니다. 역습이 무산되네요. 반칙으로 끊어냈습니다. 공을 빼앗깁니다. 아, 공이 지금 왔다 갔다 바쁘게 움직이는데요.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네요. 비티니아, 데지레 두에, 비티니아, 파비안 루이스. 반대편 길게 봤습니다. 로빙 스루 좋습니다. 휘슬 소리가 들립니다. 자, 파르크 데 프랭스. 자, 양 팀이 하프타임에 라커룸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까요? 이제 후반전 킥오프를 알립니다. 뎀벨레 볼 흘렸습니다. 주앙 네베스 스루 패스. 상대 수비가 막아냅니다.
자, 빠르게 공격 전환, 반격 기회입니다. 어, 수비들이 다 내려오지 못했어요. 섣불리 들어가지 않네요. 오, 그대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잘 막았습니다. 골! 환상적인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위치, 슈팅 타이밍, 정교함까지 모두 다 좋았고요. 깔끔한 골입니다.
But marqué par Inter Miami.
현재 양팀 점수는 삼 대 일.
Le numéro sept, Rodrigo de Paul.
주앙 네베스.
Changement pour le Paris Saint-Germain. Sort du terrain. Le numéro huit, Fabian Ruiz.
역습 기회입니다. 빠르게 올라갑니다.
Remplacé par le numéro vingt-quatre, Mayulu.
다시 집중해야죠. 하키미, 주앙 네베스. 파리 인터셉트 당합니다. 전술적인 움직임 좋은데요. 뚫었어요. 뚫었습니다. 크로스 타이밍이 좀 뻔했나요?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아쉽습니다.
그렇죠. 지금 지고 있는 상황에선 이런 기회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하거든요. 조금 더 차분하게 기회를 마무리해야 됩니다.
비티니아, kvaratskhelia, 뎀벨레. 좋아요. 네베스. 막았어요. 키퍼의 판타스틱한 선방입니다. 볼의 방향을 정확히 읽었습니다. 대단합니다. 가운데로 올리려고 했는데 이게 연결되지 않고 뒤로 흘러나갑니다. 누누 멘데스, 마르키뉴스, 비티니아. 주심 파리 생제르맹의 스로인을 선언합니다. 뎀벨레 대기합니다. 전방 압박이 강한 상황이에요. 골키퍼에게 공을 돌립니다. 자, 수비를 허물어뜨립니다. 안 해야 하나요?
자, 골키퍼에게 키퍼의 슈퍼 세이브, 그리고 골대도 도왔습니다. 자, 역습 기회 빠르게 가야죠. 아, 수비수들이 좀 느립니다. 아, 빠르게 공격으로 전환해봤습니다만 소유권을 잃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이십 분 남았습니다. 조금씩 발이 무거워지고 있는데요. 비티니아, 마르키뉴스, 누누 멘데스,
Une annonce à l'attention des parents du petit Antoine.
비티니아.
Il souhaiterait une glace au chocolat en dessert.
자, 침착하게 공 소유하면서 템포 조절을 합니다.
네, 급한 건 상대입니다. 아, 상대가 라인을 올리면 역으로 뒷공간을 노릴 수 있겠죠.
파리 생제르맹 인터셉트 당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로빙 패스 좋습니다. 자, 주심이 휘슬을 불었죠. 상대팀보다 확실히 앞서 있었습니다.
Changement pour le Paris Saint-Germain. Sort du terrain.
자, 인터 마이애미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Le numéro quatre-vingt-cinq, João Neves, remplacé par le numéro trente-trois, Zaïre Emery.
변화를 가져갑니다. 자이르 에머리. 어처구니없는 패스 미스인데요. 크바라. 아, 이건 확실한 기회예요. 아, 그냥 침착하게 밀어넣었다면 어땠을까요? 아깝습니다. 인터셉트 당했습니다. 패스가 끊깁니다.
아, 상대 움직임을 잘 포착했어요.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좋아 보였는데요. 결국은 막힙니다. 조르디 알바. 자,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기가 막힌 커트예요. 정말 위험했는데 엄청난 수비가 나옵니다. 자, 압박 상황에서 골키퍼에게 다시 공을 내줍니다. 골이에요. 이게 들어갑니다. 한 골 차로 따라잡습니다. 자, 오늘 경기 어디로 가나요? 예측할 수 없는 승부가 이어집니다.
네, 골 장면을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아, 이건 좀 큰데요. 골키퍼의 판단 미스가 아쉬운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But de Inter Miami.
자, 이번 득점으로 삼 대 이가 됐습니다.
Le numéro dix, Lionel Messi.
길목을 지켜냅니다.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아, 수비 숫자 부족한데요. 던지기 공격, 스로인. 리오넬 메시 올립니다. 자, 패스 좋습니다. 네, 깔끔한 수비. 위기를 차단하는 좋은 수비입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자, 파리 생제르맹의 승리가 확정되는 순간입니다. 자, 경기 어떠셨습니까?
네, 결국 한 골 차이로 기분 좋은 승리를 챙겼고요. 박빙의 승부였다고 봐야겠죠?
자, 우스만 뎀벨레 오늘 경기 여지없이 기량을 펼쳤습니다. 아, 정말 누구도 막기 힘든 플레이였어요.
네, 상대 수비를 난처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멀티골을 성공시킨 승리의 주역인데요. 대단한 활약이었고요.